건강보험공단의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식도 역류로 인해 병원을 찾은 환자가 약 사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 중 육십 대가 이십일 퍼센트, 오십 대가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식도는 인후에서 위까지 연결된 기다란 관을 말합니다. 음식을 섭취하면 음식물은 식도를 통해 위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음식이 저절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괄약근으로 이루어진 식도벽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는 연동운동으로 조금씩 음식물을 밀어내립니다. 음식물이 내려가면 괄약근이 닫히고 음식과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지 않게 합니다. 그런데 식도점막은 산성에 아주 약합니다. 만약 괄약근의 작용에 문제가 생겨 열리면 위에 있는 위산과 음식물이 역류하여 식도를 타고 올라와 식도점막을 자극하고 이로 인해 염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가슴 통증이 생기거나 속쓰림, 인후통, 목에 이물감 등 불편함을 겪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괄약근의 압력이 줄어드는 문제도 있으나 대부분 흡연과 음주, 그리고 잘못된 식습관으로 인해 역류성 식도염을 앓곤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음식 열 가지와 좋지 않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팔 분 건강입니다. 매주 월, 수, 금 저녁 여덟 시 팔 분 업로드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 귀리. 귀리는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그래서 소화를 조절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됩니다. 특히 저지방 식품으로 위산 역류가 있는 분들께 효과적입니다. 또한 귀리는 알칼리성 음식으로 위산 역류를 억제하고 위산 역류로 인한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바나나. 바나나는 천연 제산 성분이 포함돼 있어 위산을 중화하고 위산 역류 증상의 심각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펙틴이라는 섬유질이 포함돼 있어 위벽을 코팅하고 산성 손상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삼. 콩나물. 콩나물은 일반적으로 산도가 낮아 위산 역류 증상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됩니다. 또한 섬유질이 많아 소화작용을 도와줍니다. 게다가 콩나물에는 필수 비타민과 미네랄이 많이 함유돼 있어 건강관리에도 도움됩니다. 사. 생강. 생강은 천연 항염 증제입니다. 진저롤과 슈가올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돼 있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강은 소화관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뛰어나며 소화액과 효소의 생성을 증가시켜 소화작용을 도와줍니다. 이로써 음식을 효율적으로 분해하고 위산 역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오. 오이. 오이는 알칼리성이라 위산을 중화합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으므로 위산을 희석하여 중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관을 냉각하는 효과가 있어 염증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비타민 K와 칼륨 등 필수 영양소가 함유돼 있어 건강 유지에도 도움됩니다. 육. 녹차. 녹차는 카테킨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위산 역류로 인한 소화관 염증 자극을 줄이는 항염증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폴리페놀이라는 화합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소화 효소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주어 소화작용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끝으로 녹차는 항산화제가 풍부하여 염증을 줄여줍니다. 칠. 당근. 당근은 알칼리성을 띠고 있으며 섬유질이 풍부하여 역류성 식도염 치료와 예방에 도움됩니다. 그리고 오이와 마찬가지로 소화관을 냉각시켜 염증을 없애는 데 도움됩니다. 게다가 비타민 A와 칼륨 등의 영양소가 함유돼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팔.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염증을 치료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소화관을 진정시켜 주어 통증을 약화시키는 데 도움됩니다. 게다가 비타민씨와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구. 양파. 양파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 중화를 돕습니다. 그리고 케르세틴이라는 화합물과 항염증 특성이 있는 황화합물을 함유하여 염증 완화에 도움됩니다. 또한 이눌린이라는 섬유질이 많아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돕습니다. 이로써 소화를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십. 닭고기. 닭고기는 위산 역류 증상이 심한 분들께 기름기가 없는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닭고기는 포만감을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되는 저지방 단백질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치킨은 위산 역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구워 먹거나 삶아 먹는 게 좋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에 좋은 음식 열 가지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섬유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과식으로 인한 역류 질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알칼리성 식품이 많습니다. 이는 강한 산성인 위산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 식단에 이러한 음식을 추가하는 게 역류성 식도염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역류성 식도염을 일으키는 음식을 간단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초콜릿. 초콜릿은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키는 카페인과 테오브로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튀기거나 기름진 음식. 고지방 음식은 식도 괄약근을 이완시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만듭니다. 삼.
맵고 짠 음식. 향신료는 식도 내벽을 자극하여 위산 역류 가능성을 증가시키곤 합니다. 사. 감귤류 과일 및 주스. 감귤류 과일은 산성도가 높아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오. 토마토 기반 음식. 토마토 또한 강한 산성을 띠는 음식으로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육. 탄산 음료. 탄산은 위의 압력을 증가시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합니다. 칠. 술. 알코올은 식도 내벽을 자극하여 위산 역류 가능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음식은 역류성 식도염의 원인이 되는 음식입니다. 아예 먹지 않을 수는 없으니 섭취를 줄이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모든 질병과 마찬가지로 역류성 식도염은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되는 질병입니다. 증상이 나타난다면 경중을 따지지 않고 빠르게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는 약물 치료를 권하고 비교적 효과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는 약물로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방식이니 약 복용을 중단하면 위산이 다시금 과도하게 분비하여 역류성 식도염이 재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치료도 중요하지만 평상시 식습관을 개선하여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영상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주변에 널리 공유해주세요.
오공육공 세대를 위한 팔 분 건강정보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